16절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네, 이제 우리가 십계명의 말씀 가운데 제2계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갈 때 지켜야 되는 중요한 규범 그리고 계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많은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9가지를 선정하셔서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은 이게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이것들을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좀 더 풍요로울 것이고 여러분의 삶은 조금 더 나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거짓말과 관련된 것입니다. 자, 한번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완전히 하지 말아야 됩니까? 아니면 조금 해도 됩니까? 여러분 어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나님이 거짓말을 아예 완전히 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살면서 조금의 거짓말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아, 거짓말하면 안 되죠, 목사님. 여러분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남자친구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이 묻는 겁니다. TV를 보는데 정말로 예쁜 여자 연예인이 있어요. 아, 그럼 남자친구한테 묻는 거예요. 너가 볼 때 여자 연예인이 예뻐? 내가 예뻐? 물어요. 여러분 그러면 남자친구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여자 연예인이 이쁘다고 그러면 마음이 속상하죠. 근데 또 네가 예뻐 라고 한다면 물론 이쁜 것에 대한 것은 주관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마음에는 그 여자 연예인이 이쁘거든요. 그럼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까? 거짓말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해야 됩니까? <laughs> 여러분이 부모님께 편지를 쓸 때 맨 앞에 이렇게 쓰잖아요. 부모님께 쓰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부모님께, 존경하는 부모님께, 친애하는 이런 거 쓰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사랑합니까? 정말로 존경합니까? 이렇게 쓰는데 그냥 쓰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렇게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짓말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과연 그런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용납하는 그런 거짓말도 있는 것 같아요. 용납하는? 아니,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것인가? 한 두 군데 정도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이냐면요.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1장 19절부터 20절이에요. 자, 출애굽기 1장 19절부터 20절 말씀. 자, 제 성경책 구약 82쪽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지니라. 여기 보면 애굽 왕이 그 산파들, 아기를 낳는데 도와주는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히브리 사람들 가운데 남자아이를 낳는다면 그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산파의 마음속에 남자아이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남자아이를 살렸어요. 그래서 바로 왕이 산파를 부른 겁니다. 아니, 왜 그 아이들을 죽이지 않고 살렸냐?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산파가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이르기 전에 벌써 아기를 낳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산파가 도착했을 때 산파의 도움으로 아기 낳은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럼 산파의 이 이야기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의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인데 지금 그 바로 다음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산파가 거짓말을 했는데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 수 있지? 여러분, 그럼 하나님이 거짓말을 용인하시는 건가? 거짓말을 해도 괜찮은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죠. 여러분, 또 우리가 여호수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 정탐꾼을 보냈죠. 그곳에 라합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라합과 이 정탐꾼들이 서로 이제 약속을 하죠. 그때 여리고성에 정탐꾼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 여리고 왕이 그 라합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야, 너희 집에 들어온 정탐꾼이 어디냐? 왜냐하면 모든 정보를 통해서 이 라합 집에 정탐꾼이 들어왔다는 정보를 입수한 거예요. 명확하게 알고 찾아온 겁니다. 근데 라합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정탐꾼을 숨겨두고 저 멀리 지금 도망갔다고. 빨리 가면 찾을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라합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예수님의 족보에 누가 들어오죠? 이 라합이 들어왔어요.
그렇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라합을 인정하시고 라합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인데 그러면 거짓말을 해도 되는 겁니까? 그러면 그런 것 같죠? 왠지. 여러분, 우리가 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용납하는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 용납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요, 지금 여기에 산파도 그렇고 라합도 그렇고 이 산파가 이야기를 하면 자기가 죽어요. 그리고 산파가 지금 얘기하면 지금 거짓을 얘기하긴 하지만 이 거짓은 자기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긴 하잖아요. 라합도 지금 사람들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산파도 그렇고 이 라합도 그렇고 선택하는 것이 선이냐 악이냐를 선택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죠? 나쁜 것과 나쁜 것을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한다면 뭘 선택해야 되죠? 당연히 선한 것을 선택해야 돼요. 그런데 악한 것과 악한 것이에요. 그 뭘 선택해도 전부 다 이거는 나쁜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죠? 그 중에 덜 악한 것, 덜 나쁜 것을 선택해야 돼요. 그럼 무엇이 더 나쁘고 무엇이 덜 나쁘냐라고 하는 그 기준은 뭐냐면 십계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과 거짓말하는 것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거짓말하는 것은 당연히 순종하는 걸 선택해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도 악이에요. 거짓말하는 것도 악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해야 돼요? 덜 악한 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때는 거짓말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말이 용인되는 것은 이런 것들은 용인되는 거예요. 선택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는 당연히 좋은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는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악한 것과 악한 것, 나쁜 거와 나쁜 거예요. 그 외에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그럼 내가 어차피 그 상황 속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뭘 선택하냐면 덜 악한 것, 덜 죄악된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뭐가 있냐면 거짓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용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거짓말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반드시 하지 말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 거짓말과 관련되어 있는데 그 중에 증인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한 것을 봤는데 본 그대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본 그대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악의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불리하게 증언하거나 나는 보지도 않았는데 봤다고 이야기하거나 봤는데 보지 않다고 거짓되게 증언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싫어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잠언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잠언 말씀 한번 볼까요? 잠언 6장 16절부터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잠언 6장 16절부터 19절까지. 자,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는 것, 잠언 6장 16절부터 19절, 제 성경책으로 구약 917쪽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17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잠언 기자가 지혜를 발휘해서 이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19절에 보면 뭐죠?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인 거예요. 여기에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죠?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이요, 증인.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증거들을 수집하는데 CCTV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 해서 증거 수집이 조금 용이하긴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 사건이 어떻게 됐는지를 아는데 이 고대 사회에서는 어떤 사건을 조사할 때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이 바로 증인들이에요. 증인들. 누가 봤느냐. 그래서 그 증인들을 불러가지고 그 본 것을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한 사람은 벌을 주고 그리고 잘한 사람들은 벌받지 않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일이 있어요? 이 증인을 포섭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증인이 악의적으로 잘못을 안 했는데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악의적으로 어떤 사람은 증인을 매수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 증인을 매수해가지고 하지도 않은 사건들을 했다고 이야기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중에 한 두 가지 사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열왕기상 21장 말씀 볼까요? 여러분이 아마 잘 알고 있는 사건 중에 하나일 겁니다. 열왕기상 21장 12절부터 15절 말씀. 자, 열왕기상은 구약 554쪽에 있습니다. 자, 열왕기상 21장 12절부터 15절까지. 제 성경책 구약 554쪽입니다. 자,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힘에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니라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받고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이 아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합이 그 자기의 궁전 바로 옆에 있는 포도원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야기를 했는데 이 나봇이 안 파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이 이제 상한 거지요. 밥도 안 먹고 왕이. 그래서 마음이 상해가지고 밥도 안 먹고 계속 시름시름 앓는 거예요. 그걸 본 그 아내가 이제 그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빼앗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두 명의 증인을 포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도 보면요, 13절에 보면 때에 불량자 두 명이 들어와서 증언을 하는 거예요. 두 명을 돈으로 포섭해서 이야기하기를 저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습니다 라고 증언해라. 근데 나봇은 그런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증인을 포섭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나봇을 죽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증인이 그 나봇을 죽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 사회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억울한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 가운데 한 명이 누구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억울하게 돌아가신 거죠. 우리가 마태복음 26장 59절부터 66절 말씀 볼까요? 자, 마태복음 26장 59절부터 66절입니다. 제 성경책 신약 47쪽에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26장 59절부터 우리 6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할게요. 자, 59절부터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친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데나 떠없느냐? 이 사람이 이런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위 높은 하나님의 우편과 하늘로부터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합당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보니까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증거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거짓 증인들을 계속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흠집을 내고 예수님이 잘못했다고 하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도 거짓 증인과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올바르게 증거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거짓 증인들을 세우는 것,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보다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 중에 뭐냐면 거짓 증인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증인이라고 하는 것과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하고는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내가 본 것을 안 봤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안 봤는데 봤다고 이야기하는 이 거짓된 삶을 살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해야 되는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증인의 삶이에요. 증인의 삶. 누구를 증거하냐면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고 예수님을 증거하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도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가 이 세상을 살 때 너희가 이 세상에 해야 될 것 중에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너희는 나의 증인이야, 나의 증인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10절에 이야기합니다. 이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들, 또 하나님이 보여줬던 것들을 보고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거예요. 예수 믿어봐라. 나 이런 경험했다. 나 이런 거 봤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줬다. 증언하는 삶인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자꾸만 거짓 증거를 계속했어. 보지도 않은 것을 봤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봤는데도 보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삶을 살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에서 이야기를 할 때 다른 사람이 나의 말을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안 믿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이 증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신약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되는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바로 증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자, 사도행전 1장 8절.
자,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제 성경책 신약 187쪽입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 땅에서 해야 되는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증인이에요. 증인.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자꾸만 거짓말을 많이 해. 거짓 증언을 많이 해요. 그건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우리도 이제 수련회를 이제 가게 되는데, 수련회를 가게 되면 저녁에 게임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굉장히 많이 하는 게임 중에 하나가 마피아 게임을 해요. 여러분, 마피아 게임 합니까? 저는 안 합니다. 저하고 하자고 하지 마세요. 네, 저는 안 하는데 마피아는 게임 다 알잖아요. 거짓말을 해가지고 마피아들은 시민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게임을 누가 같이 했냐면 이제 담당 사역자 목사님이 같이 한 거예요. 근데 게임을 막 하는데 이 목사님이 거짓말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마피아인데 시민을 다 죽이는 거예요. 혼자. 막 설득을 하는 거죠. 설득을. 그래가지고 막 들으면 진짜 그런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목사님이 마피아인 거예요. 야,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거야. 계속 이제 목사님이 너무 잘하는 거죠. 근데 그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듣는데 그 아이들이 야, 목사님 지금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들은 마피아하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칼럼에 실린 내용을 제가 봤어요. 여러분, 저 마피아 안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거짓말을 계속하면 진실인데 거짓처럼 느껴지는 거죠. 정말로 그럴듯한데 혹시 거짓말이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거짓 증인을 하는 사람들은 마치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마귀입니다. 마귀. 그럼 마귀와 가까운 사람일수록 거짓말을 진짜 많이 해요. 우리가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자, 제 성경책 신약 160쪽입니다. 자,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거짓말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자꾸만 거짓 증언을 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지금 자신의 아버지가 마귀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은 자녀들과 닮은 곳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예배 끝나고 나면 제 딸 사랑이가 이렇게 쭈르륵 들어와요. 여러분 근데 제 딸 사랑이를 딱 보면 아, 목사님 딸이구나 압니다. 왜냐하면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얼굴이. 손도 보면 손도 똑같아요. 발가락을 보면 발가락도 똑같아요. 이게 보면 근데 성격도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막 뭘 하면 왜 하는지 알겠어, 저는. 왜냐면 저랑 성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많이 혼나요. 그는 우리가 부모님을 닮잖아요. 우리가 마귀와 친하면 마귀를 닮아가게 돼요. 지금 여기서 너희들이 거짓말을 한다. 왜냐면 너희 아비가 거짓말이다, 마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은 진리를 이야기하시는 분이에요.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진리를 이야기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거짓 증인, 봤는데 안 봤다고 하거나 안 봤는데 봤다고 하거나 이렇게 거짓말로 무엇인가를 모면하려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거짓말을 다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악과 악을 선택하는 그 상황 속에서 거짓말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이 덜 악하기 때문에. 그리고 유머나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들, 그것에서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9가지 대9계명 중에 하나가 9계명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거짓말 뭐 어때? 다른 사람 다 하는데. 지금 여기 말씀을 통해서 보면 거짓말하면 아, 너희 아버지는 마귀구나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최대한 거짓말을 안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진실된 것을 이야기하려고 노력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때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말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짜증나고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진짜 정말 본 거를 얘기하는데 안 믿으면 여러분 화나지 않습니까? 정말로 나는 진짜 진심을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안 믿어요. 그럼 되게 힘들다고요. 근데 왜 안 믿습니까? 거짓말을 계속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안 믿어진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이 이 거짓말을 반복하는 그러한 인격이 아니라 내가 본 것을 봤다고 그리고 안 본 것을 안 봤다고 명확한 진리만을 이야기하는 삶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거짓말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부모님한테 뭐 이거는 괜찮겠지, 저거는 괜찮겠지. 그게 반복이 되면 인격이 되는 거예요. 반복이 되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럼 다른 사람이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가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인식하게 하시고 내가 진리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결단하시고 다짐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겠습니다.